좋을 것 같고요. 호남의 문헌들을 통해서 개인마다의 기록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통해서 어, 공교롭게도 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문헌들을 번역을 하고 또 발표도 하고 하면서 지금 어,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목소리를 들어보시고 억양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제 고향은 이쪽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늘 적대시하는 경상도가 제 고향입니다. 어, 경북이라고 하는 곳에, 또 특히 의성이라고 하는 곳에 제 고향입니다. 여기 와서 이십일 년째 교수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어, 호남이라고 하는 곳이 너무나 좋고 또 한편으로는 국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지역 감정 없이 이 서로를 소통할 수 있는 매개가 아닐까 싶어서 국난에 관련된 것, 특히 민족 순환기와 관련된 문헌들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남에서 호남인들이 안 찾고 있는 것을 제가 찾고 있고요. 또 제 고장에서도 안 찾고 있는 걸 열심히 찾고 있어가지고 지금 실기와 관련된 문헌들은 약 한 삼십여 권을 지금 제가 찾아서 번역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들은 이제 다음에 제, 저보다는 더 뛰어난 사람들이 지역 감정을 너무 유발하지 아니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밑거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민족 순환기의 호란 또는 왜란, 그러면서 또 제가 이쪽에 보성 선씨 집안의 심양에 천육백삼십 년대에 갔다 왔던 심양 사행일기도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장흥의 위씨 집안들, 방산 집안에 거기도 원래는 박씨 걸로 되어 있던 문헌을 위씨 걸로 찾아주면서까지 그 집안에 가서 어, 그 술 한잔 얻어먹어야 되는데 술도 안 사주던데 어쨌든 박씨로 되어 있던 문헌을 위씨 걸로 만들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위씨가 하셨습니다. 위정철이라고 하는 분이 하셨는데 거기도 심양 왕안일기 같은 경우 그거는 천육백삼십 년에 누르하치를 찾아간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중요한 정보가 누르하치가 어떠한 혈통을 가지고 있고 어떤 가계를 가지고 있는지 조사하는데 가면서 듣다가 보니까 이름이 같은 사람인데 이름이 네 가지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거 엉터리다 했어요. 어떻게 한 사람의 이름을 똑같이 안 적고 네 사람, 네 가지, 다섯 가지 적냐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거꾸로 얘기했어요. 내가 처음 전라도 가서 절반 못 알아들었다, 말. 아따, 엄마, 음에 하는데 무슨 뜻인지 몰랐다.
어짜스까이 하는데 이게 처음인지 뭔지도 뭐 어떤 측면에서 그걸 쓰는지 몰랐다. 근데 처음으로 외국 나라 가는데 어떻게 이름 불렀는데 그걸 정확하게 받아 적겠냐. 비슷한 말귀를 적지 않았겠냐. 이 사람한테 들을 때하고 이 사람한테 세 번, 네 번 들으면 바르게 적겠지만 지나가면서 적어야 되는데 이 사람한테 누르하치 이름 대라 그러니까 어떻게 될 것이고 다음 사람한테 가서 들으면은 또 다르게 이야기할 것이고 그건 자기가 듣는 대로 적은 것이다. 오히려 더 현실감 있는 것이다. 그것이 그런 문헌들이. 예? 근데 어떻게 이게 이름 같은 사람의 이름을 세 가지 네 가지 적는다 해서 이 문헌이 엉터리다고 이야기하냐. 너 당신 그 시절에 갔으면 그 사람한테 너 죽었다. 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문헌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마지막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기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